자, 이 문장도 보세요. 일단은 have를 봤는데 뒤에가 명사만 있어. 뒤에 또 하나 뭐가 있죠? 있지? 몇 형식 동사다? 5형식 동사. 선생님이 끊어보면서 해석해 볼게. 자, 이 테일러라는 사람이 보트를 뭐 하게 했어? 만들어지게 했어요. 알겠어요? 자, 이 보트라는 것은요. 그 보트가 어떻게? 달려있네요. 어디에요? 천정이에요. 누구의? 아들 침대 위에. 됐지? 어떻게 이렇게 해석이 됩니까? 설명해 줄 거야. 알겠죠? 자, 봅시다. 그래서 눈이 중요한 건 눈. 따라해. 테일러. 시켰습니다. 보트가, 이 말이죠. 보트가 그러니까 몇 형식? 5형식. 자, 이게 목적격 보어예요. 목적격 보어는 원형도 쓸 수 있고 PP도 쓸 수 있는데 보트가 지가 만드는 거야? 만들어지는 거야? 만들어지는 거니까 뭐라고? 원경이 PP야. 알겠어요? 보트가 만들어지게 했습니다. 그러면서 on이 나왔어요. 뭐가 나왔어요? On. 어디서 배웠니? 1, 2, 3, 4는 두 가지 배웠어. 숫자에서 배우고요. 하나는 부정대명사에서 배웠어. 뭐라고요? 부정대. 연필 있어? 하나만 줘봐. 이럴 때 정해졌니? 안 정해졌니? 아니죠? 내가 어제 연필 한 자루 샀어. I bought a pencil, but I lost it이야. 그죠? 근데 방금 내가 연필 있어? 연필 하나만 줘봐. 그 연필은 정해진 연필이 안 정해졌어? 그러니까 I need a pencil. Do you have it이 아니라 do you have one 거야. 뭐라고요? One. 알겠지? 무슨 편에서 배웠다고? 대명사. 뭐라고요? 알겠지? 대명사. 대명사는 뭘 대신한다? 명사를 대신한다. 알겠지? One은 근데 정해진 명사다, 안 정해진 명사다? 안 정해. 그러니까 이거 one이야. 뭘 나타냈어? 보트야. 뭐라고요? 보트란 말이야. 이걸 봐야 돼. 근데 여기서 하나? <laughs> 그래 보여. 하나가 주어로 나올 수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 그러니까 틀린 거지. 자, 여기 that이 나왔어. 이건 명사니까 that이 나왔겠죠? 주어가 없다. 무슨 격? 주격. 알겠어요? 주격이야. 따라 be. be동사 나오니까 뒤에 뭐 나와야 돼? 보어, 형용사. 따라 hang, hung, hung. be동사 플러스 PP죠? PP는 무슨, 뭐야, 품사가? 명사 아니면 형용사. 형용사니까 보어로 나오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보트가 어떻게? 달려 있었다. 자, from이 전치사니까 어디까지? 명사까지. 천정에. 알겠죠? in 전치사니까 어디까지? 명사까지. 그래서 이 that이 여기서 닫아지는 거야. 형용사 절이 여기까지 가는 거야. 이해됩니까? 이해돼요? 어. 자, 다시 합니다. 미스터, Mrs. 테일러가 어떻게? 테일러는, 이 여사는 어떻게? 보트가 만들어지도록 했습니다. 이 보트는요, 천장에 매달릴 수 있어야 돼요. 그죠? 누구? 아들 천장에 이런 보트를 만들도록 했다 이거죠. 됐어요? 정리하세요.